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은 일월 삼 주차에 청약이 예정되어 있는 공모주 중에서 놓쳐서는 안되는 공모주가 무엇일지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주차 청약 캘린더입니다. 일월 십육일에서 십칠일은 우진엔텍하고 HB인베스트먼트 청약, 그리고 십칠일, 십팔일에는 포스뱅크하고 현대힘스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네 종목이 청약이 겹칩니다. 이 청약 일정은 언제든지 변경이 될 수가 있고요. 변경이 되는 경우에는 제 유튜브 커뮤니티 채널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종목 리스트입니다. HB인베스트먼트는 벤처캐피탈 회사고요. 우진엔텍은 발전소 계측 제어 설비 용역업체, 포스뱅크는 포스기하고 키오스크 단말기 제조업체, 현대힘스는 선박 기자재 제조업체입니다. 청약증권사는 여기 단가 같고요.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 기준으로 이천팔백 원, 사천구백 원, 만 오천 원, 육천삼백 원, 공모 규모는 백팔십칠억, 백일억, 이백이십오억, 오백사십구억 되겠습니다. 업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HB인베스트먼트는 중소기업이랑 벤처기업에 투자 금융을 제공하는 벤처캐피탈 회사인데요. 벤처투자조합 등 조합 결성을 통해서 창업 초기 회사에 투자를 하는 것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상반기 기준으로 운용자산 이십오 위권이거든요. 그렇게 크지는 않은 벤처캐피탈 회사가 되겠습니다. 우진엔텍은 전국 열 곳의 원자력 발전소랑 화력 발전소에 계측 제어 설비 정비 용역하고 시운전 공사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원전 건설에서 시운전, 상시운전, 그리고 원전 해체 분야까지 아우르는 발전의 모든 사이클에 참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포스뱅크 같은 경우에는 피오에스, 즉 포스기랑 키오스크 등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회사고요. 국내외 유명 대형마트, 편의점과 같은 리테일 업종, 그리고 식당이나 카페와 같은 프랜차이즈 외식 업계에다가 이와 같은 제품을 공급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대힘스는 선박 기자재 생산 전문 기업인데요. 주요 매출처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현대삼호중공업, 현대미포조선 등이고요. 올해부터, 여기서 올해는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조선 호황기에 접어들음에 따라서 올해 실적 성장세도 크게 기대가 되고 있다고 회사 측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업종 같은 경우에는 참 고만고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딱히 매력적인 업종은 없어 보입니다. 그나마 조선업 관련인 현대힘스가 좋아 보이고요. 나머지 네 개 업종, 벤처캐피탈, 발전소, 계측 제어, 피오에스랑 키오스크 제조는 성장성이나 화제성 등에서 공모주로는 매력이 부족해 보입니다.
이번에는 공모가를 살펴보겠습니다. 공모가에서는 피이알이 중요한데요. 이 피이알은 낮을수록 좋습니다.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는 벤처캐피탈 회사고요. 특례상장 아니고요. 할인율 적용 피이알이 팔 점 삼이 배였습니다. 최근에 상장한 벤처캐피탈 회사 블루포인트 파트너스, 엘비인베스트먼트, 캡스톤 파트너스 한번 비교해보면은 세 개 전부 다 특례 상장 아니었고요. 블루포인트 파트너스는 청약 철회를 했고 엘비인베스트먼트는 피비알을 적용을 해서 요 피이알을 적용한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하고 비교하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고요. 캡스톤 파트너스는 십오 점 일구 배였는데 상장의 시초가가 플러스 칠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종합해서 봤을 때 최근에 상장한 벤처캐피탈 회사와 비교하면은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의 공모가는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특히 작년 십일월에 상장한 캡스톤 파트너스는 피이알이 십오 점 일구 배로 팔 점 삼이 배, 거의 두 배 가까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상장의 시초가가 매우 좋았죠. 따라서 제 평가는 보통에서 좋음 사이로 하겠습니다. 우진엔텍은 특례 상장 아니고요. 할인율 적용 피이알은 팔 점 육오 배였습니다. 최근에 상장한 발전소 관련 업체가 금양그린파워 플랜트 공사업체고요. 수산인더스트리 원자력이랑 화력 발전 정비업체인데 금양그린파워 같은 경우에는 특례 상장 아니고요. 확정 공모가 기준 피이알이 구 점 육공 배, 수산인더스트리도 특례 상장 아니고요. 참고로 수산인더스트리는 코스피 상장이었습니다. 확정 공모가 기준 피이알은 십 점 공공 배, 우진엔텍이 요 두 개 회사보다는 피이알이 낮죠. 그리고 금양그린파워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구십 퍼센트 상장 이래 괜찮은 시초가를 보여줬습니다. 따라서 팔 점 육오 배라는 피이알은 무난한 수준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제 평가는 보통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시다시피 업종이 완벽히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참고용으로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포스뱅크는 특례 상장 아니고요. 할인율 적용 피이알이 십사 점 오 배였습니다. 최근 일 년 내 상장한 유사한 업체가 없다 보니까 요 십사 점 오 배라는 공모가의 적정성을 판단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다만 단말기 제조업체로 피이알이 십사 점 오 배면은 다소 비싸지 않을까 예상을 해서 제 평가는 보통에서 나쁨 사이로 하겠습니다. 현대힘스는 특례 상장 아니고요. 할인율 적용 피비알이 일 점 이팔 배였습니다. 현대힘스는 피알이 아니라 피비알을 적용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최근에 유사한 업종의 회사가 없다 보니까 요 피비알 일 점 이팔 배의 적정성을 판단 내리기가 어렵습니다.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따르는 것이 속편해 보입니다. 공모가로만 놓고 보면은 HB인베스트먼트, 우진엔텍, 포스뱅크 정도 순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애매해서 판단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모 규모입니다. 공모 규모는 클수록 배정 금액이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공모 규모를 보시면은 포스뱅크는 이백이십오억 소형주고요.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하고 우진엔텍은 백팔십칠억, 백일억으로 초소형 공모주에 해당이 됩니다. 특히 우진엔텍 같은 경우에는 초초소형 공모주에 해당이 됩니다. 현대힘스가 오백사십구억으로 그나마 중형급 공모주에 해당이 됩니다.
구주 매출 비율입니다. 구주 매출이 있다는 것은 공모 금액이 회사가 아니라 기존 주주, 즉 구주에게 돌아간다는 것이기 때문에 공모주로서는 마이너스 요인입니다. 이 세 종목은 구주 매출이 없지만 현대힘스는 아쉽게도 구주 매출이 사십 퍼센트 정도로 꽤 있습니다. 특이사항입니다. 특이사항에는 특례상장, 코넥스 이전상장, 환매청구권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특례상장, 코넥스 이전상장은 마이너스 요인이고요. 환매청구권은 플러스 요인입니다. 이번에는 네 종목 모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상장일 유통하는 금액입니다. 이 데이터는 기관수의 직전 기준이고요. 유통하는 물량은 적을수록 상장일 수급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참고로 여기 평균 데이터는 코스닥 상장 기준입니다. 이십삼 년 팔월 이후 상장한 종목들의 평균 기존 주주 유통하는 금액이 백오십사억 십이 퍼센트, 총 유통하는 금액이 사백삼억 이십구 퍼센트였습니다. 먼저 HB인베스트먼트를 보면은 기존 주주 유통하는 금액 십억, 굉장히 적은 편이죠. 그리고 총 유통하는 금액이 백구십칠억으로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저평가는 도움이 되겠고요. 우진엔텍 같은 경우에는 기존 주주 유통하는 금액 아예 없고요. 총 유통하는 금액이 팔십일억, 두 자릿수죠. 요 정도면은 매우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포스뱅크하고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는 총 유통하는 금액이 사백십칠억, 사백팔십삼억, 한 평균 정도 수준이 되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는 기존 주주 물량 없다. 요거 장점이 되겠습니다. 요 두 종목도 좋은 편은 아니지만 보통 수준으로 나쁘지는 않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청약 금액입니다. 이 청약 금액에서는 환불일을 봐야 되는데요. 이 환불일은 길수록 대출이자 부담이 큽니다. HB인베스트먼트하고 우진엔텍은 환불일이 이 일인데 포스뱅크하고 현대힘스는 환불일이 사 일로 길기 때문에 대출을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대출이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최소 청약 주식수는 열 주, 열 주, 오십 주, 이십 주가 되겠고요. 최소 청약만 하기 위한 금액, 즉 균등만 청약하기 위한 금액이 각각 만 사천 원, 이만 사천오백 원, 삼십칠만 오천 원, 육만 삼천 원 되겠습니다. 포스뱅크는 최소 청약이 오십 주로 꽤 많기 때문에 균등만 청약하려고 해도 삼십칠만 오천 원이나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증권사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증권사 중에서 청약 한도는 증권사별 기본 기준입니다. 네 종목에 청약하기 위해서는 엔에이치투자증권, 케이비증권, 하나증권, 미래에셋증권 이렇게 네 개 증권사 계좌를 가지고 계셔야 되겠고요. 여기 청약한도 정리해도 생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청약 수수료는 케이비증권만 천오백 원, 나머지는 이천 원 되겠고요. 네 개 증권사 모두 비대면 계좌 개설에 한해서 청약일에 개설한 계좌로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우진엔텍 같은 경우에는 청약 한도가 삼천구백이십만 원으로 상당히 작은 편인 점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증권사 계좌 개설은 공모주 투자의 기본입니다. 귀찮으시더라도 혹은 당장 청약할 종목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더라도 미리미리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월 삼 주차에는 HB인베스트먼트, 우진엔텍, 포스뱅크, 현대힘스 총 네 종목의 청약이 예정되어 있고요. 이 네 종목이 모두 청약이 겹칩니다. 솔직히 네 종목 모두 그리 매력적인 공모주는 아닌 것으로 보이지만 이십삼 년 말에 워낙에 공모주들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일단 네 종목 모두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단 그나마 업종이 조선업 관련으로 무난하고요. 공모 규모도 가장 큰 현대힘스가 일 순위 관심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대계열 조선회사들이 주요 매출처인 점도 플러스 요인이고요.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도 없고 총 유통하는 물량도 무난한 수준입니다. 다만 구주 매출이 사십 퍼센트라 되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물론 기관 수혜측 결과가 잘 나와준다면은 또 구주 매출 높은 것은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발전소 정비업체인 우진엔텍의 경우에는 유통하는 물량이 매우 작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여기에다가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도 없습니다. 공모 규모가 작아서 큰 수익을 주지는 못할 수가 있겠지만 상장일 수급 측면에서 좋다는 것은 상장일에 올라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오에스랑 키오스크 업체인 포스뱅크 같은 경우에는 업종이 조금 아쉽습니다. 성장 가능성이 그리 높아 보이지는 않죠. 공모가도 그리 싸 보이지는 않고 어차피 초소형 공모주여서 수익도 많지 않을 것 같고요. 벤처캐피탈 업체인 HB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업종이 제일 별로입니다. 그래도 유통하는 물량이 백구십칠억으로 작은 편이고요. 십일월에 상장한 마찬가지로 벤처캐피탈 업체인 캡스톤 파트너스가 상장 이래 좋은 성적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청약한 분들도 꽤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인 관심 순위는 현대힘스, 우진엔텍, 포스뱅크, HB인베스트먼트 순이고요. 부디 이십삼 년 말에 공모주 불장의 흐름을 타고 이십사 년 공모주 시장도 좋은 수익을 안겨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공모주는 기관 수혜측 결과를 꼭 확인한 다음에 청약을 해야 합니다. 기관 수혜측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